지금은 현재까지 이제 IoT 시스템의 현황이고요. 그럼 IoT 시스템이 어떻게 동작을 하느냐, 조금 더 이제 약간 기술적이고 체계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통상 IoT는 크게 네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은 기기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하는데 이제 어떤 표준적인 방법이 지금은 만들어지고 있어요. 기술적으로 뭐 MQTT나 CoAP이라는 그런 프로토콜이 있고요. 연결이 다 되면 그 연결된 기기들이 어디에 있고 어떤 식으로 관리되고 있는지 그 manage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manage 과정이 끝나면은 이제 거기서 올라오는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되고요. 저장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뭔가의 부가가치를 제공하는 통합 과정으로 크게 나눠집니다. 그거를 이제 좀 더 계층적으로 살펴보면은 이제 최하단에 어떤 things가 있고요. 그 위에 things와 IoT 플랫폼 사이에 연결하기 위한 통신 기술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IoT 플랫폼이 존재를 하고 IoT 플랫폼부터는 통상 인터넷으로 돌아가요. 요 단계에서는 IP가 동작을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연결입니다. 블루투스하고 직접 연결한다든지 그렇게 돼 있고, 이 윗부분은 플랫폼부터는 대부분 인터넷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해서 클라우드나 이런 데 다 서버에다가 빅데이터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빅데이터에서 데이터를 다 쌓아놨다가 그걸 이제 분석을 하게 되죠. 분석을 해서 사용자한테 부가가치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IoT 플랫폼도 이제 뭐 다 통신사마다 다르죠. 외국 통신사, 한국 통신사 다 있기 때문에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런 플랫폼 사이를 다 또 연결하고자 하는 지금 기술 활동들을 쭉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뭐 여러분이 싫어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런 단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이쪽이 좀 복잡하긴 해요. 어떻게든 기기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만능인 기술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파이로 하자니 와이파이는 요 뭐 100m 이내. 그리고 뭐 블루투스 하자니 내 몸 근처. 그러니까 만능인 무선 기술이 없다 보니까 다양한 기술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양한 기술의 약점은 뭐냐면 다양한 연결 방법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IoT에 제일 골탕 먹는 게 바로 이 연결입니다. 연결. 연결에 관련된 프로토콜이 또 너무 많아요. 그리고 뭐 LTE 같이 정보망 같은 거 쓰면 좋겠는데 뭐냐면 돈을 내야 되잖아요. 나는 무료로 쓰고 싶은데 돈을 내야 되니까 비싼 건 또 해. 딴 거는 내가 또 다 구축해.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IoT 플랫폼도 이제 옛날에는 그냥 내 기기는 내가 관리하면 좋겠는데 이제는 다른 시스템하고 연동을 해야 되니까 자꾸 이제 표준적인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지금 표준 프로토콜로 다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요즘은 좋은 게 뭐냐면 이런 기술들이 대부분이 다 오픈되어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다 독자 기술이라 그래서 오픈을 안 하고 자기만 썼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픈 소스고 표준하고 이게 굉장히 잘 돼가지고 다 쉽게 연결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정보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IoT 시스템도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할 수 있는 거죠. 데이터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IoT하고 요즘은 IoT를 AOT라는 말도 씁니다. 그러니까 결국 연결이 다 되면 결국 분석을 하고자 하는 게 목적이 아니냐. 그래서 AOT, Analytics of Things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보면 이제 device에 따른 analytics는 우리가 통상 말하는 우리의 몸에 있는 말초신경에 해당되는 거고, Edge Analytics는 이제 중추신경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어 빅데이터나 클라우드에서 하는 거는 이제 머리에 해당하는데, 이제 앞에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결국 analytics는 다 모아지면은 아까 신경지능과 이 사람의 지능 AI가 합쳐지면 이제 슈퍼지능이 나온다 했잖아요. 결국 인간을 초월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술이 발전하는데 사람한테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사람을 능가합니다. 이거는 기술이라는 게 사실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뭔가의 효율성을 계속 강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잡이나 사람을 계속 강요하고 사람의 그 존재의 이유를 자꾸 없애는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는 이러한 기술 트렌드를 막고자 미리 이제 세금을 매깁니다. 뭐 IoT 기기마다 얼마 세금을 내라. 그거는 인간의 어떤 잡을, 다른 사람들의 잡을 없앨 가능성이 높으니까 로봇 만들 때마다 얼마씩 내라. 우리나라도 뭐 국회가 잘 살아있다면 그런 논의를 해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인간의 어떤 삶이 그대로 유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만 놔두면 저 인간을 넘어선 지능이 저희를 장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장악을 한다는 건 소수 자본가가 전체 시스템을 장악한다는 거죠.
요거는 뭐 Edge Analytics라 넣어둔 거는 최근에는 이제 아까 빅데이터로 여러분 많이 들으셨잖아요. 뭐죠? 뭐든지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빅데이터 분석을 해가지고 뭐 결과를 받는 게 뭐 서울시의 무슨 빅데이터 분석, 뭐 트위터 빅데이터 분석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그보다 실시간적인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자고 그래서 Edge Analytics라는 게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Edge Analytics는 데이터가 딱 들어왔을 때 즉각적 반응을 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커피숍 지나간다든지 은행을 지나간다든지 했을 때 바로 제 핸드폰에 뭔가 날라오는, 뭔가 액션을 취해주는 그런 행동을 하면은 이제 훨씬 더 비즈니스적으로 부가가치가 많이 생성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IoT 시스템에서 이제 또 중요한 건데 혹시 DevOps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 계세요? 네. 이게 이제 IoT가 앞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OT 성격이 강하잖아요. 개발 후에 뭔가 이제 이렇게 다 배치를 하고 운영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까지 개발팀 따로 있고 운영팀 따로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발 후에는 개발팀이 운영의 내용을 모르니까 뭐 문제 생기면 개발팀 불러가지고 뭘 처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서비스가 늦게 돼요. 그래서 앞으로의 경쟁력은 그 새로운 서비스를 빨리 제공하고 안정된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거든요. 안정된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말은 업데이트가 빨라야 돼요. 근데 옛날처럼 개발을 하고 테스트, 운영팀한테 넘겨 테스트하고 deploy하면 늦잖아요. 그래서 외국의 트위터나 뭐 페이스북, 넷플릭스 유명한 그런 회사들은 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쪽은 24시간 그 업데이트를 해요. 그럼에도 서비스가 절대 안 죽어요. 그런 걸 빨리 해보자고 하는 게 이제 DevOps입니다. 그러니까 개발에서 운영까지 일사천리하게 돌아가자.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그렇게 잘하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개발 설계 쪽에서는 이제 microservice라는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각각의 서비스를 작게 만들자. 통째로 만들다 보니까 특정 하나로 바꿀 때마다 통째로 뭔가 안 되는 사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를 작게 만들어서 개방적으로 만들면 이제 각각을 하나를 쉽게 교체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픈소스화하고 표준화해서 새로운 기술이나 다른 데하고 연동을 굉장히 쉽게 해야 되는 거고, 최근에는 실제 운영에 있어서 IoT가 통상 뭐 우리 여기 몇백 개 기기를 이렇게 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수천 수백만 개를 막 수십억 개 이렇게 하는데 그 소프트웨어 패치나 업데이트 어떻게 해요?
너무나 힘들잖아요. 그걸 다 자동화하지 않으면 거의 불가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요즘 최근에 핫 이슈가 되는 게 바로 도커입니다. 컨테이너 기술이라고 해요. 혹시 들어보신 분 계세요? 이 기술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혹시 아세요?
뭐 제가 이제 기술 전문가는 아니어서.
예. 여러분, 그 유통혁명을 일으킨 게 컨테이너잖아요. 그죠? 그 뭡니까? 사각형 박스. 굉장히 단순하죠. 그 사각형 박스 하나가 유통혁명을 일으켰어요. 전 시장의 속도를 엄청난 속도로 바꿔놨어요. 굉장히 단순한 규격 하나에 의해서. 소프트웨어도 거의 뭐 뒤에 블록체인만큼은 아니지만 소프트웨어도 아주 굉장히 혁명적인 기술 중에 하나가 이 컨테이너 기술입니다. 얘도 소프트웨어를 정형화시켜요. 아까 데브옵스 할 때 보시면 여러분 윈도우 같은데 그 프로그램 하나 깔고 또 깔고 이러면 막 충돌 나잖아요. 나중에. 그 충돌의 대부분이 라이브러리 문제거든요. 이쪽 프로그램에 쓰는 라이브러리가 1.0이었으면 새로운 프로그램의 라이브러리 1.1이에요. 근데 1.1이 1.0만큼 완벽하게 호환성을 유지해주면 상관없어요. 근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거든요. 하다 보면 옛날 게 안 돌아요. 그럼 싸우죠. 야, 너 왜 깔아가지고 그렇게 만들었냐고 난리 나죠. 그거를 막는 방법은 뭐예요? 네 건 네 거고 내 건 내 거다. 그렇게 하자는 게 컨테이너 기술인데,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 격리 공간을 만듭니다. 내가 만든 프로그램은 내 프로그램의 라이브러리는 나만 쓴다. 남이 절대 안 쓴다. 그리고 B 프로그램도 아까 나는 1.0 썼으니까 1.0만 쓸게. 네가 1.1 깔아도 나는 1.0만 써. 그러니까 절대 영향을 안 받게 되는 거죠. 그게 되는 게 뭐냐면 개발자들이 통상 어떻게 말하냐면 내가 할 땐 잘 됐는데 왜 깔아놓으니까 안 되냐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왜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개발할 때의 환경과 실제 운영할 때의 환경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걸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발할 때의 환경이나 실제 동작할 때 환경이나 똑같게 해주는 게 바로 컨테이너 기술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개발의 어떤 이런 데브옵스의 환경에서 굉장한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 기술이 여러분이 클라우드는 쓰시는지 모르겠는데 유명한 회사가 아마존이잖아요. 아마존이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가 있고 구글 클라우드가 있고 유명한 클라우드 회사들 다 있죠. 근데 그 클라우드 이용하면서 문제점이 뭐냐면 제가 A 클라우드를 쓰면 예를 들어서 아마존 클라우드를 쓰면 종속이 돼요. lock-in이 된다고 해요. 그거 싫죠, 사실은. 내가 한번 아마존 서비스를 쓰기 시작하면 바꾸기 힘들어요.
근데 컨테이너 기술이 있으면 그 클라우드에 종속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내가 필요한 부분을 내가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지금 새로운 IoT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얼마 받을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존에 가서 얼마? 100원. 마이크로소프트 가니까 150원. 구글 가니까 200원. 150원이 적당할 것 같은데 거리가 서비스에 데이터 센터가 거리가 멀어가지고 속도가 안 나와. 그래도 좀 비싼 거 하는 게 낫나? 이쪽에 보니까 100원이면서도 또 거리가 잘 나와. 그러면 이제 제가 200원짜리 쓰다가 갑자기 이쪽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같이 이 기술을 쓰지 않고 여러분이 나중에 서비스 개발할 때 쓰지 않고 그냥 아마존이 편하다고 했다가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소프트웨어 migration 하는 비용이 추가로 듭니다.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도커는 회사 이름입니다. 이 컨테이너 기술을 상용화한 회사의 이름이 제품이자 회사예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수십억, 수백, 아까 하만 얼마라고 그랬죠. 조 단위로 사도 지금은 살 수 없는 회사가 됐어요. 개념적으로는 아까 유통혁명을 일으킨 컨테이너와 동일해요. 그러니까 단순하지만 세상을 확 바꿔놓는 기술 중에 하나예요. 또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블록체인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단순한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을 해줘요. 우리가 통상 겪었던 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뭔가에 이제 IoT가 되면 수천 수백만 가를 동시에 업데이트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그거를 하나의 격리 공간으로 쉽게 관리되기 때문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굉장히 쉬워요. 개별로. 근데 라이브러리 종속성이 있거나 이렇게 엮여버리면 업데이트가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걸 또 일일이 사람 만나는 것도 불가능해요. 옛날에 서버가 한 10대 될 때는 혼자서 수작업으로 다 업데이트 할 수 있었어요. 근데 100대 되면 사람이 오류를 겪습니다. 사람을 못 믿어요. 100대 다 됐다라고 절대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믿어요? 그 사람이 여기서부터 100대 끝날 때 되면 또 업데이트해요. 이제 그런 그러니까 IoT 시대에서는 개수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통상 내가 몇 개만 돼서 서비스 할 수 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수천 수만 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IoT는 무조건 숫자예요. 엄청난 숫자가 돼요. 이런 개념으로 IoT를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 이제 하고 있는 IoT 플랫폼에 대한 어떤 구조도인데요. 기술적인 용어가 굉장히 많죠. 이렇게 다 연결을 하려다 보니까 이제 노드에서도 똑똑한 놈 노드가 있고요. 멍청한 놈 노드가 있어요. 그다음 똑똑한 거는 이제 CPU나 통신 능력이 되는 거고, 멍청한 거는 그냥 단순하게 온습도 정보만 올려주는 거, 그럼 온도계처럼. 그럴 때는 똑똑한 놈은 직접 서버에 붙을 수가 있어요. 근데 멍청한 놈은 직접 서버에 붙기가 힘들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게이트웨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통상 게이트웨이가 A라는 프로토콜을 B로 바꿔주는 역할을 게이트웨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전용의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는 거를 IP화 시켜주는 게 게이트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게이트웨이에서 기기들을 다, 이 IoT 플랫폼에서 기기들을 다 관리를 해주고 그 기기들로 올라온 데이터를 결국 빅데이터나 서버로 올려주는 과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쉽게 될 것 같은데 붙여야 할 일들이 아직도 표준화 안 된 부분이 너무 많아요. 똑같은 프로토콜을 써도 똑같은 버전이 또 다르고요. 또 실제 될 것 같은 규격인데도 그 라이브러리 버전에 따라 다 틀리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지금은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IoT 시스템이 대충 이렇게 만들어져서 운영이 됩니다. 이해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실제 사례를 들어서 조금씩 보는 게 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 좀 아쉽게도 통상 IoT 가다 보면 조그마한 디바이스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게 대부분인데, 저희가 하는 거는 스케일이 큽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크다 보니까 여러분이 잘 접하지 못하는 그런 내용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걸 한번 봐두시면 앞으로의 시스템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런 걸 이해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저희 회사는 대충 이렇고요. 제가 한 50명이 되는데 지금 고객사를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IoT 플랫폼과 서비스 개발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IoT에서 가장 큰 성공 사례이자 저희들 돈줄이기도 해요. 이게 저희가 이제 LG 플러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IoT 실전 사례, 상용 사례, 돈을 받고 운영되는 사례. 대부분이 공짜로 합니다. 대부분이 외국에는 아직도 돈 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만큼 부가가치를 제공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받는 가장 큰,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사례가 LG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LG 플러스의 백단의 IoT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IoT는 아까 센서도 있어야 되고, 게이트웨이도 있어야 되고, 플랫폼도 있어야 되고, 나중에 이제 고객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는 앱도 있어야 되고, 웹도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주로 보이지 않는 부분에 플랫폼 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30만 가입자라고 썼는데 지금 한 35만, 40만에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들이 꾸준히 늘고 있고요. 통상 한 집에 한 6개 디바이스씩 있고, 지금은 굉장히 많은 디바이스들이 계속 붙어나가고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이제 이런 기본 5종에서 뭐 스마트 플러그나 오픈 센서에서 창문에 열렸다 닫혔다 이렇게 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한때 올 여름이 되게 또 전기 때문에 말이 많아가지고 제일 잘 팔린 제품 중에 하나가 그 에너지 센서라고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미터기. 그래서 이제 전력량 얼마나 사용했느냐. 그러니까 이런 기기도 시대나 어떤 상황에 따라 이게 판매량이 들쑥날쑥하는 경향이 가게. 그리고 오픈 센서 이런 거는 요즘 또 잘 되는 게 뭐냐면 혼자 사는 여성분들이 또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도난이나 뭐 외부 침입 이런 것 때문에 의외로 또 잘 팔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기를 만드시는 분들은 이런 이제 사회적 트렌드를 잘 읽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타임성이 강해요. 그것도 꾸준히 팔린다고 보기 힘들어요. 또 에너지 이런 문제가 태양열 이게 다 발전해서 에너지가 이제 값싸게 되면 이거 안 살 거 아닙니까? 관리를 뭐야, 그냥 팡팡 써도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앱에서 이제 자기가 뭐 원하면 뭐 작은 방 불도 끄고 큰 방 불도 끄고 창문이 닫혔는지 안 닫혔는지 알 수도 있고요. 이거를 로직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오픈 뭐 아까 그 텔레비전 광고에도 나오는데 문이 열리면 텔레비전이 켜져라 이렇게 하는 로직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어떤 룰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나중에는 AI가 발전하면 룰도 안 만들겠죠. 제 습성을 다 파악해가지고. IoT 되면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오늘 여기 나가는 걸 다 기록을 하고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한 달 정도만 제 패턴을 읽으면 제 행동 패턴이 나오겠죠. 얘 몇 시 되면 퇴근을 하고 일주일에 몇 번은 술 먹고 다 나오겠죠. 술 먹고 들어오는 날은 아, 이거 감기 안 걸리게 그 온도 좀 높여놔야겠고 잠잘 자게 음악도 틀어주고 그것이 이제 금방 할 수 있는 세상이 갑니다. 현재는 이제 기본적인 단계까지는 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LG, 처음에는 이제 LG나 독자적으로 공급하는 기기만 됐었는데요. 이제는 삼성 가전이 다 붙습니다. 그래서 삼성 세탁기, 에어컨 이런 게 이제 어떤 벤더에 상관없이 붙는 상황까지 이제 발전을 하게 된 거죠. 최근에는 이제 학생 의자까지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학생이 이제 체형 교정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단독으로 팔았잖아요. 체형 교정하는 뭐 의자 만들어서. 근데 요즘은 그렇게 팔기가 힘들어요. IoT화 돼야 됩니다. 왜냐면 의자 하나만 있을 때는 상관없었는데, 의자 하나 있을 때는 의자 하나에 관련된 정보만 쓸 수 있었는데 이제 부가가치가 되는 거예요. 다른 기기하고 연동되면. 그러니까 애가 언제 집에 들어와서 책상에 언제 앉았고 언제 놀러 가고 이건까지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가 모아지니까 더 많은 부가가치 서비스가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IoT를 하는 거예요. IoT는 이렇게 초기에 많은 돈을 투자해서 깔기가 힘들지만 한번 깔아놓으면 이제 판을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관련된 부가 서비스를 계속 만들면 돼요. 계속. 그리고 뭐 유치원까지도 깔면 유치원에서 뭐 애가 뭐 하고 있는 것까지 다 나오겠죠. 다 연결돼요. 거기다가 요즘은 이제 가정용 로봇까지 오면 뭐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대로 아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그 IoT가 이제 어떤 자기 시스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국제적으로, 지역적으로도 이제 계속 확대돼가는, 확대하려는 거죠. 확대돼 갔다고 보기는 힘들고요. 확대하려는 노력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엣지 ETSI에서 하는 oneM2M입니다. 그래서 1M2M의 표준이 있는데요. 표준을 저희도 따라가고 있는데 사실 하나로 표준하기가 쉽지 않아요. 여전히 뭐 일부는 따르고 있고 일부는 다 독자적으로 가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저희가 매년 시험에 참여를 하고 있고 올 겨울에는 일본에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시설물 안전관리 시스템이 아주 오래전에 했었는데요. 지금은 잘 운영이 안 됩니다. 운영이 안 되는 이유가 옛날에 이 개념은 좋았어요. 개념은 좋았지만 사실 유지를 너무 많은 센서를 달아놔가지고 좋기는 한데 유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리고 고장도 잘 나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러한 과정을 다 거쳤기 때문에 지금의 IoT가 나왔다는 거죠. 뭐 한 번에 다 잘 될 수 있는 건 아니고요.